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아우디 프로모션에 대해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아우디 에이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삼오 티디아이 프리미엄 모델은 오천팔백팔만 원짜리 차량이 약 오백팔십에서 육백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고요. 사십 티디아이 꽈트로 프리미엄, 네, 육백삼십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정가는 육천이백사십구만 원이고요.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꽈트로 프리미엄, 이것도 마찬가지로 육백삼십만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예전에는 딜러사마다 할인이 굉장히 달랐는데 요즘에는 거의 비슷해요. T모터스도 있고 B모터스 굉장히 많죠. 딜러사들이 많은데 요즘에는 딜러사들이 거의 할인율이 비슷해요. 그리고 어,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게 할부사, 렌트사, 리스사들이 있는데 어떤 리스사는 이자율이 굉장히 높고 차량을 할인을 많이 해줍니다. 그리고 어떤 렌트사는 이자율이 굉장히 낮고 할인을 별로 안 해주는 렌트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렌트나 리스나 할부를 꼭 비교하실 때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모든 렌트, 리스, 할부사들을 다 비교해서 일시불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딜러사까지 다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쪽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니까 네, 신차 구입 플랫폼 원더굿라이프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a5 한번 볼게요. 에이파이브는 스포츠백 사십 티디아이 꽈트로 프리미엄 모델 육천육백구십일만 원짜리 차량이 육백칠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포츠백 차량인데요. 꽈트로 모델이고 정가는 오천팔백오십육만 원짜리가 오백팔십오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스포츠백 꽈트로 프리미엄 육백사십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요. 까브리올레 모델 칠백팔십만 원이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a6 같은 경우는 옵션이 빠진 모델들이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건 꼭 염두해 두셔야 돼요. 사십 티디아이 기본 모델 육천팔백사십구만 원짜리 차량인데 이거는 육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요. a6 사십 티디아이 프리미엄 모델도 약 육백만 원 정도의 할인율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십 티디아이 꽈트로 프리미엄, 네, 솔직히 저는 아우디는 그냥 전륜 모델로 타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뭐 아우디의 자랑이다 라고 하지만 사실 후륜차가 아니라서 저 같으면은 전륜 모델로 탈 것 같아요. 실제로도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우디 에이식스를 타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전륜 차량으로 구입을 하십니다. 근데 오히려 예전에는 에이식스가 오 시리즈보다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갔었는데 어, 요즘에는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문의를 주셨다가도 오 시리즈로 바꾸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아무튼 아우디의 할인율은 거의 육백에서 육백오십만 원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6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약 오백오십만 원 정도의 할인율이 형성이 돼 있고요. 다음 아우디 에이 세븐인데 가장 기본 모델 a7 사십오 티디아이 꽈트로 프리미엄 모델이 구천이백삼십오만 원짜리 차량이 약 사백만 원 정도의 할인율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옵션이 빠진 모델들은 마찬가지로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가요. 하지만 제 옵션을 갖추고 있는 모델들은 할인이 사백만 원 정도로 다 맞춰져 있습니다. 에이 세븐도 할인이 많이 들어가진 않네요. 다음 에이 팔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 티디아이 꽈트로 모델이 차량 가격이 일억 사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할인율은 천팔백에서 천구백만 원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칠 시리즈가 할인율이 훨씬 좋기 때문에 이천이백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칠 시리즈를 더 선호하시니까 칠 시리즈 쪽으로 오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우디 고성능 차량을 한번 볼게요. 물론 알에스 모델은 아니지만 에스 포 모델, 에스 파이브 모델 각각 팔천만 원, 팔천오백만 원 정도의 소비자가가 책정이 돼 있는데 거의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에스 식스 모델, 티디아이 모델이 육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에스 세븐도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의 할인율이 책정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 팔 모델은 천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알 팔 오백에서 육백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트론은 할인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편이긴 한데 오십 꽈트로 모델 구천팔백삼십오만 원짜리 차량이죠. 근데 천오백 정도의 할인이 들어가서 팔천삼백만 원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네, 큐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할인율이 책정이 되어 있고요. 네, 큐 세븐 오백에서 오백오십만 원 할인, 그 다음에 큐 에잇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 구입 문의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약간씩 할인율이 또 다르기 때문에 한 세 군데 정도 계약을 해놓고 어차피 계약금은 취소를 하더라도 돌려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딜러사마다 이제 출고 기간도 나오는 기간도 조금씩 다르고 할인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 모든 할부 리스 렌트사를 꼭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대리점도 물론 꼭 가보시고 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나 부끄럽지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